인도네시아 국회가 유가 인상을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4월부터 연료 보조금을 대폭 삭감하여 보조금 연료의 가격을 리터당 6천 루피아로 인상하려 했지만 지난 3월 30일 열린 국회 본회의 결과 유가 인상이 연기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날 국회 본회의는 다음날 새벽까지 이어졌으며 의원들이 기립하는 방식의 표결에 붙여졌습니다. 국회 총 560석 가운데 찬성이 356표, 반대 82표, 기권이 93표로 제2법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제2법안을 통해 정부는 인도네시아 원유 가격이 6개월 동안 15% 이상 증가하거나 감소할 경우 국회의 승인 없이 보조금 연료의 가격을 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날 국회의사당 앞에서는 유가 인상 반대 시위대가 고속도로를 점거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시위가 길어지면서 일부 시위대는 국회 본회의장으로 진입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경찰은 최루탄과 물대포를 발사하여 시위대를 강제 해산시켰으며 이 과정에서 수십 명이 부상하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 원유 가격을 자체적으로 정하여 국가 예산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원유 가격은 배럴당 105달러로 앞으로 6개월간 15% 이상 변동이 있을 경우 추후 유가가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KTV가 전해드렸습니다.